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그립에 대해서 알아봤고 오늘은 어드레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다 보고 난 뒤에는 풀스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둘 거예요. 그래서 각 차트별로 내가 체크해야 되는 사항들 잘 메모하셔도 좋고 영상을 잘 찾아보셔도 좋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지난 시간에 배운 대로 그립 딱 잘 잡으면 팔꿈치의 라인도 잘 맞고 이렇게 될 건데, 일단은 어드레스 보폭, 다리를 얼마나 넓히느냐가 이제 첫 번째겠죠. 다리를 넓히는 거는 대부분 어깨 넓이라고 많이 배우시는데, 저는 그 어깨 넓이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니까 양쪽 겨드랑이 기준을 내 발 안으로 들어오게 하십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겨드랑이 위치 포지션이 내 발 보폭 안쪽하고 들어오면 돼요. 양쪽 발 다. 그렇죠. 우리 7번 아이언 기준이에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더 넓어지겠죠. 일단 처음에 배우는 거니까 양쪽 겨드랑이가 이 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왼발은 15도 정도 열어두시면 돼요. 이렇게 타겟 방향. 이렇게 열어두는 이유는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돌기 위해서 백스윙은 조금 잘 버텨주시고 이쪽 방향으로 힙이 잘 돌아야 되기 때문에 왼발 열어두는 거예요. 무릎의 부상도 방지될 수가 있어요. 발 보폭에 대해서 얘기했고, 자, 그러면 공하고 몸하고 간격 앞에서 봤을 때 여기 그립 끝하고 내 배꼽하고 주먹 두 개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주먹 두 개. 이렇게. 그러면 그 포지션에다 공을 갖다 두면 돼요. 그 다음에 무릎을 어드레스 할 때 한번 쫙 펴볼까요? 쫙 폈다가 살짝 굽혀서, 우리가 씨름하기 전에 하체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하잖아요. 그 리듬을 항상 이렇게 해서 딱 이 내가 포지션을 고정하겠다, 이렇게 하체를 잘 높이를 잘 유지하겠다라고 생각하고 무릎을 굽혀서 딱 버텨주시고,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 이제 몸무게가 발가락으로 갈 수 있고 뒤꿈치로 갈 수 있는데 중앙에서 살짝 앞에, 네, 거의 중앙에 가까워요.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 보세요. 앞뒤로 움직여서 내가 균형을 잘 잡는 위치에다가 딱 갖다 놓고 홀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발가락에 있어도 안 되고 너무 뒤꿈치에 있어도 안 돼요. 평지를 기준으로 해서 중앙에서 살짝만 앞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잡이의 위치가 정면에서 보시면 손잡이가 위치가 이 양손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놔야 되냐, 가운데다 놔야 되냐, 그죠? 요거는 항상 어떤 채를 잡든 다 똑같아요. 손의 포지션은 우리가 트러블 샷을 제외하고는 양손이, 요 손이 내 배꼽 왼쪽에 있어야 돼요. 왼쪽에 있어서 이제 얼마만큼 있느냐는 요 왼쪽 무릎하고 내 배꼽하고 사이 정도 들어가면 돼요. 배꼽이 여기 있으니까 왼쪽 무릎하고 사이 정도 이렇게. 자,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허리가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허리가. 그래서 여기 등은 좀 펴주시고, 여기 코어를, 이 골반을 약간 느낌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앞으로 내밀어서 배에 힘이 딱 들어가 있는 느낌으로. 그렇지. 이렇게 돼 있어요. 편안한 자세예요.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S자 허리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 가슴을 피는 거예요. 가슴을. 그렇지. 그러려면 턱을 살짝 당기면 돼요. 이렇게. 여기가 펴지고 여기는 조금 느낌이 둥근다는 기분으로 들으면 돼요. 네. 제가 이렇게 터치하는 거는 우리 와이프기 때문에 터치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자, 어드레스 어때요? 편안하게 보여야 돼요. 주먹 두 개 확인하고, 손 위치 확인하고, 무릎 굽힘 확인하고, 이 허리 여기 편안하게 놓고 여기 펴지고, 그렇지. 무게중심 확인하고. 그래서 잘 되면 여기 왼쪽 오른 겨드랑이하고 무릎하고 발등하고 연결선이 딱 직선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자, 잘못된 경우 어떻게 되겠어요? 어깨가 나가 있겠죠, 그죠? 너무 멀면 이렇게 나가는 포지션이 나올 거고, 너무 가까우면 뒤로 가서 이렇게 앉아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떨어지겠죠, 그죠? 이렇게 되지 않게. 자, 그렇게 어드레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